오늘은 원래 삼각 함수에서 덧셈 정리라는 걸 하는데 덧셈 정리하기 전에 공식만 쭉 써놓고 외워! 이러면 너무 어렵잖아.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 과정이 우리한테는 빠졌어요. 근데 증명하려고 딱 증명 한 가지만 해보고 이렇게 나오는 거다라는 거 보여주려고 하니까 그냥 봐. 삼각형의 넓이라는 과정이 원래 예전에 있었는데 빠졌다가 우리 밑에 1학년 학생들서부터 또 다시 들어가요. 우린 뭐 복 받은 게 아니라 좀 재수 없는 케이스이긴 해요. 자, 이런 거였지. 원이 있을 때 반지름이 있고 얘가 y, 얘가 x. 무슨 타? 세타. 자, 그때 사인 세타는 r분의 좀 전에 맞으면서 했는데 y좌표. 맞아요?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좌표였지. 그럼 양변에 r을 슉 곱해보자. R을 곱하면 y는 r 사인 세타다. 맞니? 맞아요? X는 r 코사인 세타다. 맞아? 그럼 잘 봐봐. 이렇게 쓸 수 있지. 삼각형만 가지고 보자. 90도를 쳐다보고 있는 변, 무슨 변? 빗변이지. X가 뭐라고? R 코사인 세타야. 얘가 R 코사인 세타야. Y가 뭐라고? R 사인 세타야. R 사인 세타야. X가 R 코사인 세타야. 확대한다. 잘 봐. 무슨 변이야? 빗변이야. 빗변이 이 각을 끼고 돌아온 게 얘지. 잘 들어. 빗변이 각을 끼고 돌아온 게 얘라고. 어? 아니, 좋아, 반응 좋아. 잘하고 있어요. <laughs> 갑자기 열이 확 받네. 자, 그럼 사인 아닌 코사인이야. 그래서 빗변이 각을 끼고 돌아온 게 얘야. 맞아요? 그럼 나머지는 사인이야. R 사인 세타야. 이렇게. 됐어? 한번 다시. 이렇게 나왔어. 여기 세타, 여기 5, 여기 3. 얼마게? 4. 그지? 이 빗변이 각을 끼고 돌아온 게 얘지. 맞아? 빗변이 각을 끼고 돌아온 게 얘라고. 그럼 얘는 뭐겠어? 설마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지. 뭘 끼고 돌아온 거야? 이러고 있는 건 아니지, 지금. <laughs> 그 정도면 나가. 자, R 사인 세타라고. 맞니? 그럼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사인 세타.
5분의 4, 그렇지. 코사인 세타 5분의 3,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자르면 무슨 타? 탄젠트 세타 3분의 4 이렇게 나온 거야. 이해할래? 됐어. 아니, 된 거야. 이거 하나야. 그럼 얘를 가지고 이제 뭘 할 거냐 하면 이걸 하려고 하는 거야. 삼각형 이렇게 있을 때 잘 봐. A, B, C 각이야. 대문자는 각이고 마주보고 있는 변의 이름이 똑같아요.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야. 됐어? 자, 얘를 세타라고 하자. B각. 아바바바바. 높이 보통 뭐라고 쓰지? H라고 쓴다. 맞니? 그럼 삼각형 넓이는 얼마지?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H 이렇게 쓰지. 맞아요? 그럼 잘 봐. 요 H 값은 요 C 변이 요 B각을 끼고 돌아온 거니? 다시 다시 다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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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노란색은 요 직각삼각형이잖아. 직각삼각형에서 요 B변이 요 각을 끼고 돌아온 게 얘라고. 어? 그럼 뭐라고 쓰면 돼? C가 B각을 끼고 돌아온 거라고. 그럼 얘는 뭐겠어? C변이 B각에 대한 사인 값이겠지. 이해할래요? 한 번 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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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각 C각 C각. 여기 빨간색 있지, 빨간색. 빨간색은 뭐야? B변 B가 C각을 끼고 돌아온 거라고. 어? 그 여기 있는 H는 이 B에 대한 C각의 사인 값이겠지. 몰라도 돼. 됐어. 자, 그러면 요 H 자리에 다시 넣는다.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H 자리에 뭐? C sin B라고 써도 된다. 맞니? 다시 2분의 1에 A에 H 자리에 B sin C라고 써도 된다. 됐어요? 그럼 이렇게만 따지려고 하는 거야. 딴 거 다 필요 없고. 원래 이게 이 과정이 있었어야 되는데 지금 니네는 빠진 거야. 잘 봐. A각 있고 B각 있고 C각 있고 여기가 A, 여기가 B, 얘가 C인데 모양 잘 봐. A, C 소문자야. A랑 C 사이에 무슨 각 있어? B각 있지? AC sin B야. 2분의 1 붙은 거고. 넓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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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이! A, C sin B. 되게 외롭다, 지금. 자, 2분의 1, A, B sin C야. A, B 중간에 sin C. 됐어? 그럼 하나 남았어. 뭐 나오겠어? 2분의 1 곱하기 B, C sin A겠지. 됐어요? 그래서 넓이에 해당되는 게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온 거야. 여기 3이고 여기 4고 여기 60도래. 삼각형 넓이 얼마니? 이렇게 물어봤어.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60도. 이게 답이에요. 그냥 이렇게.
이걸 가지고 활용할 거야. 됐어? 자, 다시요. 요 놈을 가지고 활용할 모양인데 우린 저것만 기본적으로 알고 있으면 되는데 됐다고. 이것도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한테는 삼각형의 넓이 갖고 찾는 방법에서 그냥 딱 요거 하나야. 요렇게 돼 있을 때 여기 A, 여기 B, 여기 C 있어. 다시 한다. 잘 들어. 요렇게 잘랐을 때 요거 H라고 놓은 거야. 됐어요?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약간 조작을 할 거야. 잘 봐. 여기 알파, 여기 베타야. 됐니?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2분의 1 A, B, 사인 C야. 두 변의 끼인 각의 사인 값이야. 됐지? 한다. 잘 들어. 전체 넓이 얼마니? 여기 알파고 여기 베타야. 그럼 전체 넓이에 해당되는 게 이게 뭐야? 변. 아, A. <laughs> 마주 보고 있는 이름이 같다고. 얘 뭐야? B. 이거 뭐야? C죠. 됐니? 됐어. 그럼 전체 넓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아! B 곱하기 C 곱하기 B 곱하기 C 곱하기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이걸 하려고 한 거야 지금. 됐어? 다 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꼼짝하지 마. 여기 있는 H 뭐라고 쓰면 되게? 정신 차려! 여기 있는 H는 요거 아까 뭐였지? C 코사인 B였죠? 그게 뭐야? C 사인 B야. 맞아? 근데 지금 알파 베타로 쓰려고 하는 거야. 알파 베타로. 자, 알파 베타로 쓰려고 하면 잘 봐. 여기 나오는 요 알파 있지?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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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알파 각에 대한 뭐지? 알파 각에 대한 C변이 알파 각을 끼, 코 돌아온 거. 처음부터 다시 할 수는 없어. 제발 얘들아. 잠깐 꺼봐.